우리가 자주 듣는 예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산에 가서 나무를 자르지요. 한 사람은 쉬지 않고 나무를 잘랐습니다. 열심히 자르다 보니까 도끼가 무뎌졌습니다. 도끼란 표현이 좀 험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힘으로 막 밀어붙였습니다. 한 사람은 나무를 자르다가 도끼가 무뎌지면 잠시 쉬면서 이 도끼를 갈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무를 잘랐지요. 우리 모두 답을 알고 있습니다. 힘으로 나무를 자른 사람보다 잠시 쉬면서 도끼를 갈고 나무를 자른 사람이 힘도 덜 들고 결과도 좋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동안 살펴본 2월 한 달 동안 살펴본 회개 또 자기 성찰 비슷한 겁니다. 잠시 멈춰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 겁니다. 지나온 길에 다시 가서 무엇이 부족했고 또 무엇을 잘했는지를 복기하고 복습하는 겁니다. 즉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했을 때 회개, repentance라고 말하는 것이죠. 성찰 없이 무작정 앞으로만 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무뎌진 도끼를 갖고 나무를 베다 보면 힘만 빼면서 나무를 자르는 것과 비슷하지요. 아니 자칫하면 자기 성찰 없이 회개 없이 앞으로만 달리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아나무인이 되는 것이죠. 조금 늦는 것 같이 보여도 잠깐 멈춰서 뒤를 돌아보고 또 고칠 것을 고치고 필요한 준비를 하고 다시 앞으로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짧게는 하루 동안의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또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는 겁니다. 또 한 달을 돌아보고 지나온 길을 돌아볼 때 우리의 삶이 단정해집니다. 우리의 삶이 진실해집니다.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아주 홀가분하게 앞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살피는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왜 우리가 죄인인지, 왜 sinner인지를 발견하고 깨닫는 것은 이 자기 성찰과 회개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회개 없이 은혜 없습니다. 회개 없이 예수님 정면으로 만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최고입니다. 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프라이드, 교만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비껴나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다 밑으로 새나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았을 때, 발견했을 때 드디어 놀라운 은혜가 임하지요. 저절로 감사의 고백이 나옵니다. 돌아보니 그냥 한 번 사는 인생입니다. 얼마나 짧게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훌쩍 지나갑니다.
이왕 사는 인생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가까운 가족은 물론이고 세상에 사랑으로 기억되는 인생을 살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와 자기 성찰이 우리의 인생을 근사하게 만들 것입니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으로 인도할 겁니다. 그동안 연속설교를 마치면 막간에 찬송가에 얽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안식일을 다녀온 11월부터 4달을 그냥 쉬지 않고 달려왔네요. 우리도 이제 잠깐 쉬면서 도끼를 가는, 톱을 가는 거라 그럴까요? 도끼란 표현이 너무 안 좋네요, 저는. 톱을 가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이번 주와 다음 주 연급 후 찬송가의 배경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찬송가는 310장입니다. 다 아는 찬송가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말 가사 1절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영어 가사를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냥 은혜를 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쓸데없는 자, 영어로 unworthy, 아무 가치가 없는 자, 나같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 와, 이런 나 같은 사람을 왜 구원해 주셨는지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신비롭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냥 믿으면 그냥 당연히 은혜를 내려주셔야 하고 당연히 구원을 주셔야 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믿었고 부모님께서 믿었으니 말이죠. 이 믿음이라는 것이 생경함이라는 게 없어요. 색다른 것이 없어요. 그냥 클리셰 진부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당연한 겁니다. 큰 감동이 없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가면 은혜에서 멀어집니다. 자칫하면 말이죠. 나는 금식도 하고 율법을 모두 지켰다는 바리새인처럼 되기도 쉬워요. 자기를 드러내기 쉽습니다. 이걸 자기의 self-righteousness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요, 은혜가 임할 공간이 없습니다. 은혜가 임하다가도 다 내려가고 은혜가 다 비껴 내려갑니다. 우리 자신을 아주 깊이 그리고 솔직하게 돌아보았을 때 어떤 고백이 옵니까? 이 쓸데없는 자. 저 찬송가의 고백이 와, unworthy. 나도 이 쓸데없는 자. 저 찬송가를 부르면서 아멘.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니까 너무 작은 겁니다. 하나도 내세울 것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왜 보여주십니까?
왜 나처럼 쓸데없는 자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까? 왜 그렇게 하셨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럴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주 저 밑에서 우러나옵니다. 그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런 순간이 없으셨다면, 아니 예전에는 있는데 지금은 이런 순간이 없으시다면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그리고 깊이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레미야에게 3장 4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망하고 폐허가 됐을 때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회개네요. 자기 성찰입니다. 또 시편 26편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마음을 단련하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살핀다고 하지만 빼먹는 것도 있어요. 또 슬쩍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너무 좋아서. 이건 하나님께 내놓기가 싫어서 슬쩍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그럴 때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회개, 자기 성찰의 단계부터 하나님께 맡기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씨름했습니다. 고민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가려는 고민이고 씨름이죠. 이런 고민과 씨름은 얼마든지 해야 됩니다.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그러면 더 많이 은혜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알게 되었습니다. 찬송가 후렴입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영어 가사가 조금 명쾌할까요? 이제 내가 누구를 믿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Persuaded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죠. 설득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가사는요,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1장 12절에서 왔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사도 바울의 길을 가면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인데 그 일을 하도록 끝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 일을 분명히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거기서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합니다. 세상에 어려움 없는 인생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어려움 없이 한평생 살았습니다. 저는 거짓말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자기 성찰을 하나도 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1등만 할 수도 없습니다. 늘 칭찬만 받고 사람들에게 존경만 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unworthy 라고 하면 괜찮은데 말이죠. 세상에서 unworthy, 쓸데없는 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솔직히 있습니다. 살다 보면 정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골짜기까지 내려갈 때도 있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주보 생명샘 앞부분에 썼고 나눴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읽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세상에서 제가 쓸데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정상에 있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내가 의탁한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해야 할 길이 있습니다. 저는 목회겠지요. 우리 모두에게 소명이 있습니다. 직업일 수도 있고요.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빨간 고무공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겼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은혜 찬송가의 작사가는 데니얼 위틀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우리 찬송가, 이분이 지은 찬송가가 4곡이나 들어있어요. 다 아는 찬송가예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위틀의 작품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위틀이 쓴 겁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하나님의 은혜 대표적이죠. 우리 이 네 곡 모두 우리 교회에서 즐겨 부르는 것 같아요. 이 위틀은 1840년 매사추세츠에 있는 치코피 폴즈라고 하는 조그만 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 남북전쟁 때 장교로 입대했다가 부상을 입고 포로로 잡혀가지고 포로 수용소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나거든요. 이 위틀은 포로 수용소에서 신약 성경을 그렇게 읽었습니다. 성경 읽기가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여러분, 할 일이 없었을 때 성경 읽었구나. 아니요. 아무리 할 일이 없어도 할 일은 많습니다. 할 일이 없었을 때 그 시간에 성경을 읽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너무 바쁩니다. 성경을 읽을 틈조차 없습니다. 이것이 아쉬운 대목이죠. 게다가 우리에게는 재미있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셀폰을 만들어서 우리 삶이 편해졌는데 솔직히 많은 시간을 그곳에 뺏기고 있어요. 넷플릭스에 있는 드라마나 영화가 얼마나 재밌습니까? 옛날엔 극장에 가야 되는데 지금은 집에서 다 보지 않습니까? 흑백 요리사? 뭐 그런 프로그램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에 비하면 성경 이야기는 심심해요. 지루합니다. 내용도 어렵습니다. 이 위틀이 포로 수용소 병원에 있으면서 열심히 성경을 읽었다. 이건 대단한 겁니다. 근데 말이죠. 성경은 열심히 읽었는데 예수님은 믿지 않았어요. 성경은 그렇게 열심히 읽었는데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문 밖에 두고 그냥 있었습니다. 그냥 성경만 읽었을 뿐입니다. 대단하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네요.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이 포로 수용소 간수, 프리즌 가드, 이 위틀에게 와서 위틀을 깨웁니다. 한 병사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자기를 위해서 기도할 사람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 하나 데리고 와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했다는 겁니다. 이 간수가 프리즌 가드 위틀에게 죽어가는 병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냐고 묻는 거예요. 위틀이 사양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나는 성경만 읽었을 뿐이고 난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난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간수가 핑계를 댄다고 생각했어요. 아니요, 당신 그렇게 성경을 읽던데, 당신 그렇게 열심히 성경을 읽던데 분명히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틀림없습니다. 안 가려고 하는 거죠. 포로 수용소입니다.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 군대입니다. 위틀이 간수와 함께 죽어가는 병사에게 가요. 가보니까 젊은 소년이었고 그 죽음 앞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위틀이 이 소년의 손을 꼭 잡고 기도했습니다. 훗날 그는 이렇게 회고했어요. 나는 병사의 손을 잡고 무릎을 꿇고 짤막한 말로 내 죄를 먼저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했다. 야고보서에 의하면 병자를 위해 기도할 때 내 죄를 먼저 고하고라고 했거든요. 성경 정말 열심히 읽은 분입니다. 즉시 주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확신이 들었다. 지금 죽어가는 소년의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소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 죽음 앞에서 두려움에 울부짖던 소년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순간 조용해지더니 내 손을 꽉 잡았다. 내가 꿇었던 무릎을 펴고 일어나자 그는 숨이 멎어 있었다. 그의 눈물 어린 얼굴은 평안이 가득하였다.
내 안에도 튼튼한 믿음이 생겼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나를 강제로 이끄신 것이다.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을 선포하신 것이다. 나는 하늘나라에 가서 그 소년을 만날 것을 기대한다. 라고 회고했습니다. 이렇게 휘틀은 죽어가는 소년에게 복음을 전했고 자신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피로써 영접하게 되었죠. 하나님을 믿고 경험하는 것 한순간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기다리고 계셨다는 듯이 불현듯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냥 그 순간에 쓰나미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임하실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애가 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문 밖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시고 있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은혜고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휘틀은 전쟁이 끝나고 시카고에 있는 한 회사의 경리 accountant로 취업을 해서 10년 동안 일해요. 10년이 지났을 때 내가 복음을 전하자 결심을 하고 복음 부흥단에 들어가서 부흥사가 됩니다. 이 아 하나님의 은혜로라고 하는 찬양을 작곡한 사람이 있겠죠. 제임스 맥그라나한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두 사람이 1840년생 동갑이에요. 이 맥그라나한이라는 사람은 오페라 테너 가수였습니다. 유명한 가수였습니다. 그런데 가수를 그만두고 복음 전도단에 들어와서 음악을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휘틀이 지은 빈들의 마른 풀같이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전부 이 맥그라나한이 지었으니까 이 두 사람은 아주 그냥 단짝이 된 겁니다. 찬송가를 구식 취급할 수도 있어요. 많은 교회가 요즘 찬송가를 부르지 않나 봐요. 우린 찬송가를 부르죠. 근데 이런 찬송가에 얽힌 이야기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듯이 이 찬송가 속에만 들어있는 spirituality, 영성이 있어요. 대부분의 찬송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미국의 유럽에 꽃을 피우고 선교사들을 막 파송하고 정말 부흥의 시대에 지어졌던 것들이 찬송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 당시에는 이 찬송가가 복음성가였습니다. 부흥회 때 부르는 복음성가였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도 시간이 지났을 때는 이 찬송가에 들어와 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뭐 찬송가나 복음성가나 구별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은 아실 것 같아요. 강소천이라고 하는 한국의 아동문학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그 지은 곡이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보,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아주 수많은 동요를 지으신 분인데요. 이 강소천 선생께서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친구들이 쫙 둘러서 있을 때 그 친구들과 함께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하나님 품에 안기셨다고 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좋아하시는 참빛 식구들 꽤 많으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가사가 참 좋아요. 곡도 좋아요. 마음을 움직입니다. 힘들 때는요, 그냥 흥얼흥얼 거립니다. 그러다가 후렴에 가면 자기도 모르게 목소리가 높아지고 감정이 실리는 찬양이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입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1절부터 4절까지 찬송가를 앞에 펴고 부르다 보면 하나님이 계시고 자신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음을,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셨음을 이제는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게 되죠. 2절 가사를 소개하면서 마치죠. 왜 내게 굳센 믿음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우리 지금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우리의 삶이 다 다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각자의 형편을 주님께서 아실 줄 믿습니다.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송 부르면서 한 주간 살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주님의 은혜 속에 잠기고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알 수 없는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